안녕하십니까. 평택촌놈티비 봉천생 이강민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일 오늘장 특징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이벤트 안내 드리겠습니다. 봉추선생 전문가 서비스에 대해서 추가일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. 일월 삼십일일까지 유료 가입자에 한해서 추가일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. 일 개월은 삼 일, 삼 개월은 십 일, 육 개월은 삼십 일에 추가일을 지급을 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화면 보시면은 평택촌놈 홈페이지입니다. 평택촌놈 이렇게 유료 서비스 결제하기 들어가셔서 결제를 하시면 되는데요. 삼십 일을 결제하시면은 삼 일 드리고요. 구십 일 결제하시면 십 일에 추가일을 지급을 해드립니다. 그리고 구십 일을 두 번 결제를 하시게 되면 삼십 일에 추가일을 지급을 해드리니까 잘 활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장 코스피, 코스닥 모두 흐름이 좋지 않았습니다. 오늘 조정을 받는 그런 모습이었는데요. 어, 전반적으로 흐름이 좋지 않았다. 자, 그리고 지금 오늘 흐름이 좋지 않았던 건 역시 수급이죠. 수급을 보시면은 코스피, 코스닥 모두 외국인 기관이 매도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. 시장이 갈 수 없는 그런 환경이었기 때문에 조정을 받는 게 지극히 정상적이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조정은 받았지만 무너지는 그림은 아니었고요. 자, 제가 최근에 말씀드렸듯이 이천오백오십 선까지 오는 게 정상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이천오백오십 선까지 왔습니다. 자, 여기에서는 반등이 나오는 게 정상적인 흐름이라고 보고 있는데요. 조금 더 빠질 수도 있겠죠. 왜냐하면은 변수라는 게 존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리고 최근에 미국 시장의 흐름을 보면은 미국 시장은 역시 강해요. 그런 면을 봤을 때는 한국도 갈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는데요. 단기적으로 시장이 흔들리는 건 그렇습니다. 지금 연준에서 금리를 곧바로 인하를 할 거다, 뭐 그런 기대감을 갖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현실적으로는 어렵습니다. 현재 상태에서 곧바로 금리를 인하하게 되면은 다시 또 물가가 반등을 하기 때문에 그랬을 경우에는 지금까지 금리를 인상했던 게 물거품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크죠. 그래서 일단은 현재 상태를 조금 더 유지를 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. 그리고 나서 물가지수가 어느 정도 더 조정을 받았을 때 그때 이제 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이 크죠. 빨라야 삼월 이후고요. 그리고 어, 유월 이후부터 인하될 가능성도 상당히 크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. 어, 그래서 그 이전에 인하를 하게 되면은 굉장히 큰 호재다, 그렇게 받아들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지수는 조정을 받을 만큼 조정을 받았다, 아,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장 특징주 오늘은 쓰리에스를 골라봤습니다. 자, 이 종목 자, 단기적으로 급등이 나오고 있는 그런 종목인데요. 반도체 관련주입니다. 최근에 반도체 관련주들이 워낙 좋기 때문에 이 종목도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요. 단기에 강하게 움직였습니다. 조금만 조정을 받아도 접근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기준가 전달하겠습니다. 삼천사백 원, 삼천백 원, 삼천사백 원, 삼천백 원 분할 매수고요. 손절은 마이너스 십 퍼센트, 수익은 플러스 이십 퍼센트 이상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단기 흐름이 워낙 좋고요. 그리고 또 반도체 관련주들의 흐름이 좋기 때문에 접근을 하셔도 무난할 것 같고요. 기준가대로만 하신다면 수익 확률이 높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. 잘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일 오늘장 특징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평택촌놈 티비는 유튜브에 다양한 동영상이 있습니다. 잘 활용하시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추가일 이벤트 다시 한번 화면 보여드리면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